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터닝메카드W 메가 에반 제품이 출시가 됐고요. 대형마트에서 오만 구천팔백 원 정도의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 대형 메카니멀 어, 슈터 제품 되겠습니다. 자, 터닝카가 통과하면 로봇 모드로 순간 변신을 하는 제품이고요. 어, 기존의 그 에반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요거 터닝카가 이, 이게 뭐 개조가 돼서 어, 이렇게 좀 멋지게 크고 변신된 게 아니고 요거는 요거대로 따로 나오고요. 어, 메가 에반은 이제 다른 어, 별도의 그 뭐 이렇게 대형 터닝카 슈팅으로 나오는 제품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화에서 보시게 되면 어, W 버전은 이제 에반이 새롭게 등장을 하는데, 어, 메가 에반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화에서 어, 그린핑크스와 같이 등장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손오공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자, 여기 뭐 메카니멀이나 터닝카, 저 mecard 같은 건 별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터닝카 별도 판매라고 되어 있고요. 터닝카가 통과하면 메가 에반이 로봇 모드로 순간 변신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어, 설명서가 나와 있는데 좀 복잡한 것 같긴 하는데요. 몇 번 해보시면 별로 어렵진 않고요. 어, 메가 에반, 저 메가 드래곤 제품하고 좀 약간 좀 비슷한, 비슷한 듯한, 어, 서-, 그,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메가 슬로프 놀이 방법에 대한 이야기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같은 방식이고, 자, 위쪽에 보시게 되면 뭐 이것도 뭐 아까 나왔던 설명이랑 뭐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밑에 보시게 되면 뭐 또, 또 초이락 콘텐츠 팩토리에서 수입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어, 뭐 저기 터닝 메카드, 저 손오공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그 마텔에서, 어, 그 바비 인형 같은 거 만드는 회사에서 최대 주주로 바뀌어서 물론 좀 국내 기업이긴 하긴, 하긴 하지만 뭐 그런 것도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개봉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반 빨리 나와라! 개봉이 완료된 에반입니다. 메가 에반이고요. 에반이고 에반 주니어 제품 되겠습니다. 자, 한번 길이부터 재볼까요? 자, 높이 같은 경우에는 자, 저기까지 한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옆에 튀어나온 부분 좀 애매하긴 한데 한 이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 길이는 요 차량이 이십 센티미터인데 그거 뒤에 <clears throat> 길이 늘어나는 게 한 십칠 센티미터 되니까 한 삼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어, 되게 되어 있고요. 뭐 기존에 나오는 대형 메카니멀이랑 사이즈나 그런 모습은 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상세하게 볼까요? 자, 얼굴 모습인데, 자, 얼굴 프린팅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몸통, 자, 이렇게 노란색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가슴 쪽 하얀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리 쪽은 이런 식으로 해서 다리를 표현을 해놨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다리를 표현해 놨고요. 자, 팔관절 같은 경우 이렇게 되어 있고 어깨 쪽 가드, 자, 위쪽에 이런 식으로, 자, 요거 집게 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스프링으로 펴졌다 되는 부분 돌아가 있고요. 자, 관절 같은 경우에는 손 관절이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움직, 뭐 변신하기 위해서도 움직여야겠고, 자, 이렇게 움직여지고, 어, 여기 팔꿈치 같은 경우에도 자, 움직여지고 손 같은 경우에는 고정이 되어 있네요. 자, 얼굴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어, 메가 드래곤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얼굴 이렇게 뒤쪽으로 빠지면서 움직이게 되어 있고 옆으로 돌아가지는 않네요. 자, 가드 쪽 돌아가 있고 다리 같은 경우는 뭐 변신을 위해서 어, 접히고 붙이는 부분, 자, 그 정도 돌아가 있고요. 자, 옆에 보시면 차량 들어가는 부분이죠. 뭐 약간 꼬리 같은 느낌으로 자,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요건 뭐 뒤에는 다 다른, 다른 제품이랑 뭐 같은 방식이니까요. 자, 이런 식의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메가 드래곤이랑 많이 비슷한 느낌인데 메가 드래곤 잠깐 나와주세요. 자, 메가 드래곤 형과 비교해 보신다면, 자, 메가 드래곤이 개인적으로는 조금 등치도 크고 좀 더 멋, 날개가 커서 멋있어 보이기는 한데 그래도 에반이기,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요, 저 드래곤이 조금 더 어, 날개 때문에 웅장한 모습, 자, 그런 건 좀 큰 것 같습니다. 좀 기존 거랑 어, 거의 뭐 비슷한 방식인데 요 옆에 그 변신하는 부분이 요거 메가 드래곤은 위쪽에 달려 있고 요거 메가 에반 같은 경우는 옆에 달려 있어서 약간 좀 어, 모습이 좀 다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메고, 메가 스콜피언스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저번에 그 노란 거 보여드린 것처럼 뭐 요렇게 돼서 뭐 팔 움직이는 정도 돼 있어서 어, 메가 에반하고 비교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어, 별로 팔리진 않아서 대형마트 가시게 되면 요 물건은 많이 있는데 메가 에반은 대형마트에 가셔도 뭐 바로바로 팔려서 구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변신 난이도가 상당히 아주 간단하죠. 쉽게 쉽게 이렇게 금방금방 변신할 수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변신 난이도가 어, 살짝 뭐 있기보다는 뭐 처음에는 좀 어렵죠. 어, 저거 메가 저 스콜피언 같은 경우는 뭐 안 해보신 분도 그냥 금방금방 하시겠지만 요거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설명서 안 보고 하시면 좀 약간 좀 헷갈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clears throat> 변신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얼굴 밀어서 뒤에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몸통을 자, 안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구부려서 자, 요런 식으로 구부려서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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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얼굴 접어서 요걸 이렇게 구부리시면서 자, 안쪽에다가 이렇게 몸통을 장착해 주십니다. 근데 그냥 두시면 빠지거든요. 자, 요렇게 내린 상태에서 원래는 그 다음에 요 뒤쪽에 레버가 있잖아요. 요 레버를 세워줍니다. 자, 세워주시면 딱 걸, 착 걸리면서 자, 앞은 작동된 거고요. 자, 이렇게 하니까 오, 요 모습도 멋있어. 자, 요런 식으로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번에 그 앞쪽 다리 같은 경우 닫아 지워주시고 앞에 요거 짝짝 닫아주시면 다리 쪽 완성됐고요. 자, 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이 하나 나 있죠? 홈이 나 있고, 자, 이쪽에 여기 날개, 저 어깨 가드 쪽 보시게 되면 이쪽에 홈이 있습니다. 요거랑 같이 연결해 주시는 건데, 요걸 접고 팔 직선으로 해주셔서 자, 안쪽에다 끼워 주신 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넣고요. 자, 닫아서 자, 안쪽에 걸어 주시면 다 들어갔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왜 또 빠지니? 무한하게. 자, 걸었어 넣어서 자, <clears throat> 직선으로 해주셔서 끼워서 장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야, <laughs> 들어가줘 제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됐고요. 자, 뒤까지 접어서 해주시면 자, 드디어 어, 변신이 완성했습니다. 자, 대형 메카니멀 저 자동차 모드인데요. 자, 저 이쪽 길이 같은 경우는 이십 센티미터, 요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한 저기 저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뭐 이렇게 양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옆쪽 모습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위쪽 같은 경우는 조금 변신이 덜 됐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런 모습이고, 자, 뒤쪽 모습 약간 무슨 뭐 불자동차 같기도 하면서 쓰레기 청소하는 차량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런 모습입니다. 자, 대각선 쪽의 모습, 자, 바닥 쪽의 모습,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메가 드래곤, 메가 스콜피어스 넣고 보시게 되면 뭐 사이즈는 비슷한 방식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가 스콜피온 같은 경우는 뭐 노란색이니까 빠지고, 아, 두 개가 좀 색감도 많이 비슷하죠. 느낌도 비슷하고, 어, 뭐 이거 하나 있으시면 이거까지 구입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자, 하여튼 뭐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제 어, <clears throat> 자, 대형 메카니멀로 변신해 볼 텐데요. 자, 조금 이렇게 놓고 뒤쪽에다가 자, 카드 갖다가 앞에다 한 장 놓으시고, 자, 뒤쪽에다가 프린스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 에반. 자, 갖다 나와주세요. 메카니멀 고! 자, 이런 식으로 멋지게 튀어나오는 방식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변신해 볼까요? 복습. 자, 뒤로 내려주시고, 자, 얼굴 앞으로 땡, 저 몸통 앞으로 당겨 주신 다음에, 자, 뒤에 있는 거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앞에 있는 거 닫아서 다리 같이 닫아 주시고, 자, 요거 뒤에 날개 닫아서, 자, 안쪽에다 넣어서, 자, 넣어 주시면 되겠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끼워서 연결하셔서 넣어 주시면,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시면, 또 보관하실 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한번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프린스콩, 아까도 변신을 안 했냐? <laughs> 자, 다시 한번 메가 에반 <clears throat> 메카니멀 go 슈! 자, 이렇게 변신 나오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뭐 빨간색으로 이쁘게 되어 있고요. 뭐 아까 말씀드린 걸, 아, 이거랑 비교를 안 해드렸구나. 자, 이게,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메가, 자, 에반 얼굴부터 비교해 봅시다. 자, 이런 식의 모습으로요. 얼굴, 얼굴 사이즈는 생각보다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고요. 어, 색감이나 모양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바뀐 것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저 터닝메카드 에반하고 그 다음에 메가 에반하고는 요게 뭐 업그레이드 돼서 이렇게 변신하는 게 아니고 전혀 다른 개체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자, 요건 좀 파손이 많이 돼서 그런 식의 모습인데, 자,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제 메가 드래곤으로 이제 메카니멀 소개할 때 메가 드래곤으로 했다가 이제 앞으로는 메가 에반으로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자, 좀 꽤 멋진 모습으로 되어 있고 우리 연석도 환장하지 않을까 <laughs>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절대 안 준다.
자, 그런 제품으로 대형마트에서 오만 구천팔백 원, 인터넷에 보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되기도 하더라고요. 좀 터닝메카드 인기가 좀 예전 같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하여튼 뭐, 어, 기존에 있던 방식이랑 뭐 크게 다른 건 없으니까 메가 드래곤 갖고 계시면 그걸로 재밌게 가셔도 노-, 노셔도 될 것 같고요. 또 그런 거 감안하셔서 재밌게 즐겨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